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새로운 게스트랑 한 구십구 일 해볼 건데요.
기다린다는 듯이 지방공원 공사 영업난이 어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문제점을 옮기되 정치정부 결정됐다는 마타도어스 건설로 이참에 정치방송 옥중화하자는 진도를 빼고 있습니다.
음, 가자. 아, 우리 두 명만 산다. 아.
사정이었는데도 국토부는 여전히 오십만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공사 기간뿐만 아니라 사업 방식과 추가 활주로 건설까지 검토 범위를 넓힌다는 의견까지 나왔습니다.
후, 시작. 어, 한 명 들어왔다. 어? 야, 너 왜 죽었어?
활주로를 추가하는지도 검토하고 있고요. 또 공사 발표 방식에서 상투할 것인지 아니면 어, 귀착에서 주도적으로 공사를 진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좀 다양하게 의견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야, 내가 꿀팁 알려줄게. 응.
그동안 지역 시민단체들은 공원을 마중의 돈으로 보고 국토부의 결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재입찰 공고가 늦어진다면 시월 달에는 세종시 국토부를 향해서 문경 행정면 시민들의 목소리를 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난 이제 완성이다.
국토부의 결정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주택사업에 대한 신뢰에도 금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나무를, 나무를, 나, 어?
소모적인 정치사회적 갈등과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정부의 신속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음,
케이엔엔 김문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남 양산 일부 지역에서 행정구역과는 다르게 지상파 방송이 송출되면서 시민들이 불편과 혼선을 겪고 있습니다. 경남도와 양산시가 이에 대한 조정을 요구한 가운데 불편받는 지역 의원들을 중심으로 이를 바로잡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무 캐라네요. 아하하하.
서울에서 김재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 아까는 봤어요, 여러분? 아까 나무 한 개 들었는데 날라갔어.
최근 경남도는 방송통신위원회와 과기정보통신부, 지역 유료방송 사업자 등에게 공문과 건의문을 보냈습니다. 양산 일부 지역에서 경남 지역 민방인 케이엔엔이 아닌 울산방송 유비씨가 송출되면서 도의 행정 방향과 도시정책, 재난 상황 등을 알 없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냥 왕염, 아니, 그냥, 뭐, 그런가 보네요. 아하.
양산시 역시 나동연 시장 명의로 된 건의문과 공문을 보냈습니다.
삐삐 스트로베리.
양산 유권자가 자기 지역 선거 후보자의 후기 토론회조차 시청하지 못하는 등 알 권리와 행정권도 무시당한다는 내용입니다.
음, 음,
이 같은 혼선은 경남도의회에서도 중요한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음.
행정구역과 불일치하는 법원이나 보훈서비스와 함께 방송권역 혼선은 시민들의 불편을 크게 키운다는 지적입니다.
행정구역과 불일치는 수년째 양산 시민들이 겪은 가장 큰 불합리 중 하나였습니다.
오케이. 응. 오, 라디오.
이는 단순한 정보 전달의 문제가 아니라 도민으로서의 지역주민 일체감을 약화시킨 중요한 사안입니다.
양산시의 방송권역 혼선은 국회에서도 경남 지역 의원들을 중심으로 개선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아, 맞아. 아까 전에, 아, 그런데 밤은 언제 되지?
상도가 소외된 재난 상황에 대한 신속한 대처를 위해서도 지상파 방송 권역은 법정 허가구역에서 위치시키는 것이 편하다는 지적입니다.
응, 저기 뭐지? 저 저기 처음 보거든요? 어디지? 여러분, 저 여기 한번 보고 갈게요.
이 행정구역과 다르게 그 지상파라든가 방송 영역이 설정된다는 것은 그것은 우리 그 지역 공동체 또 지방자치 행정의 기능을 오히려 균형시킬 수 있는 유일한 가능성인 것 같습니다.
오, 여기 어디야? 응? 뭐지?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양산시의 방송 권역 혼선에 대해 방통위도 내부 논의 중인 가운데 양산시 지상파 방송 권역은 다음 달 이십삼 일부터 이슈가 될 전망입니다.
아, 밤 됐다, 밤, 밤 됐다.
서울에서 케이엔엔 김재석입니다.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가 오는 삼십 일 일박 이일 일정으로 부산을 방문해 이재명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진행합니다. 정상회담이 부산에서 열리는 것이 처음은 아니지만 이천오 년 부산 에이펙 정상회담 등 다자간 정상회의 기간을 제외하고 정상회담을 위한 장소로 부산이 선정된 것은 처음이라 부산이 세계 외교 무대의 중심으로 발돋움하는 변곡점이 될 것이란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염소다.
오늘 새벽 한 부산 기장군 철마면 홍련폭포 인근 도로에서 육십 대 A씨가 몰던 에스유브이 차량이 가드레일을 뚫고 육 미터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차량에 타고 있던 A씨와 오십 대 아내는 사고 발생 네 시간여 만에 차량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염소. 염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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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경찰은 대피장의 음주운전 여부를 정확한 사고 원인을 블랙박스를 토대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 야, 맵 만들었어? 야, 잘했다, 잘했다. 역시.
설계 수명 만료된 지난 이천십삼 년 가동 중단한 계속 운전 여부를 판가름하는 회의가 결론을 내지 못하고 다음으로 미뤄졌습니다.
잠깐만, 상자가 한 개도 없는데, 여기? 야, 권총 어떻게 얻었냐?
원자력안전위원회는 오늘 회의를 열고 조기 이 호기의 사고 관련 예정도 승인 여부와 계속운전 허가 등을 논의했는데 심의위원들의 반론이 오갔지만 결국 결판을 짓지는 못했으며 다음 달 이십삼 일 열리는 회의에서 재논의될 예정입니다.
이게 반디풀이라고 하더라고요.
경남 합천 국민들이 낙동강 유역 취수원 좌변화특별법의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국민의힘 신성범 의원과 함께 기자회견을 연 광역취수장 관제 국민대책위원회는 국민의힘 박균택 의원 등이 지난 사 일 발의한 낙동강 특별법의 즉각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나 일단 나무 캐자. 맵을 확장해야 되겠어.
대책위원들은 지난해 발의한 법안이 이번에도 국민들의 동의 없이 재발의됐다며 공론화와 동의 절차를 먼저 거칠 것을 요구했습니다.
어, 지금 상자가 한 개 되었고요.
네, 부산 지역의 시민단체가 김영찬 부산 강서구청장이 케이엔엔의 세계로교회 취재 의혹 보도에 대해서 부당한 압력을 행사하고 있다며 언론 유포 책임을 멈추라고 촉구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있는지 몰랐죠?
언론 공공성 지키기 부산연대는 성명서를 내고 김영찬 부산 강서구청장과 세계로교회 관계자가 최근 케이엔엔의 세계로교회 취재 의혹 보도를 정식 공표로 매도하는 등 언론의 자유와 시민들의 알 권리를 침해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음, 어, 근데, 야, 일단 나무 많이 캐, 나무.
네, 내일 아침에는
나무 일단 많이 캐야 돼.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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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낮에 새는 곳이 있어 교통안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날씨가 이어지며 경기권 곳곳에서는 오후까지 다소 비가 내리겠습니다.
어, 마마마마. 지금 제가 여기서 나무 캐고 있고,
예상강수는 경남 서부 많아야 삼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수준입니다.
힘들어.
부산과 경남 내일 낮 최고 기온이 이십구 도로 습하고 덥겠습니다.
야, 안 돼. 죽으면 안 돼.
남부 지역 대부분 낮 최고 이십팔 도 내외를 기록하겠습니다.
늑대 일로 와. 늑대 일로 와.
서부 내륙은 진도, 순천, 의령 등 이십팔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외출하실 때는 우산을 챙기시고요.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가시거리가 짧아지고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있으니까 도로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망해서는 좀 봐. 마,
또 모레 오전까지 남해안에는 너울로 높은 물결이 방파제나 갯바위를 넘는 곳도 있겠습니다.
망해서. мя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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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мя우.
그러니까 안전사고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후루짭짭, 후루짭. 아, 실수 나무 먹을 뻔했어.
사이사이
응? 뭐? 아까는 이상했는데? 여러분, 아까는, 아까는, 아까 전에,
기미, 속 태우기 전에 바르는 치료제
뭐, 뭐 날라다니지 않았어요?
간편하게 쓸 피부속 붙었다. 자기 전 바르기만 해도 환하게 치료됩니다. 국내 판매 일 위 도르다크림.
오케이, 여기 이제 나무가 생길 거야.
성분을 집중시켜
어, 이제 몇 좀, 어? 헛, 흑자, 흑자, 흑. 음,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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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당근 좀 먹는다. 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
알았어, 알았어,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두 개만 먹자. 아.
전자 바이올리니스트 안현진, 개그맨 이미지, 가수 태권도, 국악, 스트릿 댄스 등 다양한 무대가 펼쳐집니다.
나오나, 이제? 그럼 일단 손전등.
시월 이십이일 부산 콘서트홀에서
손전등, 손전등.
오케스트라
어, 사슴, 사슴, 사슴. 또, 또, 누구십니까? 사슴입니다.
아이스크림 클릭
나가주세요.
공간을 빛내고 아로 membrane
어, 왜 사슴 안 나오지? 사슴아, 어딨니? 사슴 안 보여요.
이상은 케이엔엔 뉴스아이를 마칩니다.
야, 사슴아.
여러분 고맙습니다.
너 어딨냐? 야, 사슴. 야, 사슴. 야, 야, 너 왜 이렇게 안 나와? 야, 사슴아, 언제 나오냐? 사슴아. 사슴아, 이리 와. 배고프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배고프다. 먹어야 되겠다. 맛있다. 응. 방금. 오케이, 나이스 방금.
기능성 식이섬유 담대히 진행하는
낡은 도끼로 일단 나무캐.
신선한 황토향으로 만든 흑염소 진액. 좋은 재료와 정성을 담아 엄선된 재료로 잡내 없이 깔끔하게 저온손상으로
어, 아린이 좀 구해올까?
가족을 위하는 마음으로 전통과 정성을 빚어 한 잔에 담았습니다. 자연의 힘 자연농원 흑염소.
응, 잠깐. 오! 저기 집 있다. 집 있다. 저기 집 있다. 저기 집 있다. 집에 과연 상자가 있을지. 게스트 나간대요. 늑대한테 쫓기는 왕현석. 아, 잠깐만, 나도 쫓기는. 아, 배고파. 당신은 배고프고 있습니다. 맞아요, 배고파요. 아, 살려주세요. 아, 아, 맞다. 저기요, 저 죽었어요. 살려주세요. 저기요.
제 어릴 적 꿈은 배우였습니다.
팔딱팔딱.
그래서 고등학교 때부터 지역 극단에서 연기를 배우고 지금도 더 좋은 배우가 되기 위해 노력 중이죠.
어, 감옥 나왔다. 왕현석 시점. 아니, 새로운 게스트 시점입니다. 안녕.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